Your mission is to 아, locate it. and defuse the bomb. You g e n e i o u I'm out. i 포 out. I'm out. I'm out. i 아이 u t i 아 o u 가 I'm out. i 아, 주인공을 늦게 탄었다는 아, 거에요? 아, 자, 하나, 둘, 셋! 뭐야! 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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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했어! 지랴! 금지 히바나 트래이 열린다. 중계, 중계 2, 예비당으로 중계 아직 안 내려왔어요. 중계 드론잉. 중계 드론 중. 중계 들어 내려왔어요. 지난해. 트위치 중계. 트위치 중계 1층. 레펠 타고 있다. 중계. 아, 까비 아, 다주방 쪽에 레펠이 있어. 슬레치까지중계 내려갔고 슬레치 주방으로. 트위치 중계 내려갔고. 슬레치, 중계 내려갔고. 중계 슬레치 1층 버티컬 0.5, 0.4, 0.3 앉아서 내려오고 있어. 어요 섰어요. 어? 공구로 왔다. 동굴 매버리고. 들어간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모터, 바이버리 다운, 매버리 다운. 아버리 아, 주방 갔어. 하나. 위에. 주방 위에 하나. 주방이 하나. 주방 하나. 매버리 그대로 내비두고. 중계로, 중계로, 중계로 갔어 이거나. 슬래치랑 둘 중계 슬래치랑 찍어줘 핑 띠바나 어 r o u n d Sledge a r 안녕하세요 예배당 2인이다 예배당 이. 2또 아, 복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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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도, 복도. 복도에서 예배당으로 복도에서 예배당으로 앉아있어요 핑 찍을게 아 안보여 지금 앉아있어 문자 보이 북자 북자 어요 북자 플랜트 북자 플랜트 안에서 그렇게 버텨 시간만 쪄 시간만 Sochi! Sochi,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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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ated uh. a diffuser, destroy it. 와이 시작건이 죽었어. 누가 서 들어왔어? 게임 던졌다 어디에요?

You um, <Couple hours> <foothido> <laughs> to... <DVD Stewart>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If you remain in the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 have entered an enemy controlled area. <transaction third> <voulais> 가스도 놓게 되네. 10초 남았어요. 빌라 지나가. 5틱. CD가 액티브 섹터. Come at me. I'll kill you. 가자나. Nobody go. Which in the way? You go leper leper. Don't be king, 아, <놀라> 뭐야? 그래치 <나이스. 아이야>! <놀라> <트레치에> 해봐. <놀라> 슬래치 북쪽 배부 북쪽 싸가지고 타고있어요 패스 다운 쥬언 스피드 릴로 라 쥬언 스어요 파이팅 드랍했어요 마이트 아니 이게 인기 없 아, 두려 갖고 진짜. 아. 비쌍창조심 비례 패시 바로 말해 주세요. 아한명못 잡았어, 한 명. 아. 마이콜 <laughs> 스태프 병원실에 뭐 있어요? 해두 네, 명 아이크 이바나. 서마이트 히바나 아이크 있어 아직. 어 있어. 히바나 병원실. 어 맞다 동계 동계. 인트로 인트로 e r 이 s terus, terus, t e r 하나 하나 더 u anyway> totally s terus, terus, t 트 r u r e t s e u e e t e t e s t e t t 이

한번 나 같이 대절해보자. 한번, 한번, 다 같이 해보자. 한번, <laughs> 다 같이 한번한번 해보자. 한번, 대절 한번, 해보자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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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아 필수! 아니, 필수! 큰일 났다 닭한테 죽켰다나 들어온 거닭 커넥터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잠깐만 닭 커넥터 보고, 보고 있어 설할게 네? 내가 보고 있어 커넥터 보고 있어 한대봐닭 커넥터 그럼 화장실 예거 내가 예거 볼게 예거 아, 쩔 예거 쩔 나이스 이겼네 이전 관사 쪽이었어